여섯 번째 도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리키 화이팅! 가자.
준비.
현재 기록이 이상민 선수의 일 분 삼십구 초 구영, 일 분 삼십구 초 구영에 도전합니다. 리키김
아, 침착해요, 리키김이.
여유가 있죠?
예.
자, 여기서 과연 그대로 어, 네네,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저게. 오, 와.
네, 과연 그대로 어, 네네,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저게. 오, 와.
네, 그 그대로 통과합니다.
와.
최대 난코스 통과합니다.
세상에. 와. 세상에.
최대 난코스 통과합니다.
와.
이제 삼 단계 개, 개, 공포의 이 단 거미줄.
와. 와.
자, 여기서 그대로 점프하나요?
와. 우와.
네, 현재 랩 타임이 이십일 초. 가장 빠릅니다.
우와. 뭐 와 소리밖에 안 나오네요.
자, 통나무 흔들근에 이 리키김 선수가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에, 그런 단계 아닙니까? 자, 벌써 네 개째, 다섯 번째, 네 개째, 다섯 번째 그대로 점프하면서 네.
야.
자, 삼십칠 초, 삼십칠 초. 이제 마지막 오 단계, 이제 마지막 오 단계. 고공사다리 점프. 자, 과연 어떻게 선택을 할까요? 위로 올라설까요? 올라가면서 위에서 마지막 철봉을, 위에서 마지막 철봉을, 위에서 마지막 철봉을 잡아야죠. 어, 그대로 뛰어내립니다.
와.
잡아야죠. 어, 그대로 뛰어내립니다.
와. 예.
네, 오십삼 초 일사.
오십삼 초 일사.
자, 원통으로 뛰어내리지 않고 마지막 결승점으로 바로 뛰어내렸어요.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오십삼 초 일사.
아, 갑자기 창피해지는데?
아주 경이로운 기록. 오십삼 초 일사. 리키김. 역시 리키김 선수가 그 딸의 기를 받았군요. 딸의.
야, 이 단계를 저렇게 쉽사리 어떻게 해?
육승이 목말랐군요.
네, 좀 제가 뭐 이기적인 건 아니고요. 그냥 정말 다 이기고 싶어요. 그냥 항상.
참 대단합니다.
자기야 사랑해. 딸아 사랑해.
아.
명예의 전당 오관왕에 빛나는 리키김. 오십삼 초 일사라는 믿기지 않는 기록으로 일 위 탈환.